어, 제가 샴푸하고 트리트먼트를 신경 써서 하는 편이기도 한데 말리면서 조금 더 손상이 되는 것 같거든요.
모발이 젖어 있을 때는 손상이 더 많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. 큐티클도 열려 있고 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크게 손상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젖어 있을 때도 헤어오일 세럼을 발라서 충분히 결을 정리해 준 다음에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먼저 샴푸와 컨디셔너를 깨끗이 헹궈주세요. 그 다음에 물기를 타올로 두드리듯이 가볍게 제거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엉킨 곳을 억지로 풀려 하지 마시고요. 이 손바닥에 두 번 정도 펌핑한 후에 모발의 가장 얇고 거친 끝부분부터 골고루 발라주세요. 이때 막 비비지 마시고 이렇게 모발을 주무르듯이 펴발라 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가볍게 brushing 후 두피부터 드라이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모발의 촉촉한 수분을 지켜주면서 열이 직접적으로 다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한층 더 좋아진 모발 컨디션으로 스타일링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마르고 난 후 모발의 윤기와 정리, 결감을 표현하기 위해 한 번 더 펌핑한 후 전체적으로 정리해 주시면 차르르 떨어지는 헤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